불길이 번질 때 사람들은 도망칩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 왜일까요? 산속에서 시작된 작은 불씨. 그것이 바람을 타고 순식간에 마을 근처까지 번졌습니다. 모두가 대피하던 그 순간 소방차가 도착했습니다. 방화복에 땀이 차오르고 무거운 장비를 들고 산을 오르는 그들. 숨을 헐떡이며 타는 연기 속에서도 끝까지 물을 뿌리던 한 소방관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을 끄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지키는 겁니다. 화염 속에서도 절대 뒤돌아보지 않았던 그들의 모습. 뉴스엔 짧게 지나가지만 그들의 하루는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 산불이 꺼지면 사람들은 잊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아직도 그날의 연기를 기억합니다. 고맙습니다, 소방관님들. 여러분의 용기가 우리를 지킵니다.